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언제 나타났어? <laughs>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
다 걷는데?
한강?
한강까지 갈 기세요. <laughs> 오늘 날씨가 엄청 더운데 한 30도 가량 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30도 뿐만이 아니라 거의 40도 육박에도 거의 거르지 않고 거의 매일 걷습니다, 사실.
눈이 오나 비가 오나.
이게 평상시에 걷는 코스고요. 이게 1시간 정도 되는데 요보다 조금 덜 걸을 때도 있고 조금 더 걸을 때도 있습니다. 영하 10도에도 걷고 아주 더울 때도 하고요. 그래서 비 올 때도 우비 입고 갑니다. 그게 계속 하다 보니까 체력이 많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. 스트레스도 풀리고. 다음에는 지나가면서 찍었던 그런 꽃 사진이나 그런 것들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언제 나타났어? <laughs>